어, 뭐야. 혹시 강아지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?
도나랑.
도나야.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미안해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사람은 좋아.
오고 싶었구나.
<laughs> 너무 귀여워.
애기 이름이 뭐예요?
두밥이에요.
두밥이?
네, 두밥. 얼굴 해주세요.
두밥 얼굴? 얼굴? 아. <laughs> 아, 이게 얼굴 한 거예요?
네. 사진 나가지고.
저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?
후추.
후추 귀가 왜 한쪽만 서 있어요?
이렇게 고정됐어요.
아, 이름이 다빈이구나. 저기. <laughs>
레오예요, 레오.
레오 안녕. 어우, 깜짝이야.
형 안녕.
<laughs> 너무 귀엽네. 아, 너무. <laughs> 이거 맛있어 보여? <laughs> 애기 이름이 뭐예요?
레나야.
아, 엉덩이 봐. 어, 뭐야. 아니, 너무 좋나 보다. <laughs>
겁도 많고,
겁 많은 거 맞아요?
예, 겁 엄청 많아갖고.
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, 사람? 애기 이름은 뭐예요?
엘샤야, 엘샤. 엘샤, come on. 엘사가 아니라 엘샤. 엘샤, go home.
알지?
애기 이름이 뭐예요?
도키야. 얼음. 도키 얼음이야. 괜찮아.
애기 이름이 뭐예요?
귀남이요.
귀남이요?
귀한 남자 귀남.
<laughs> 귀남아. 아, 너무 귀엽다. <laughs> 둘이 이름이 뭐예요?
달 인형.
아, 안녕. 혹시 애기 이름이 뭐예요?
올라예요.
올라야. 올라? <laughs> 안녕. 애기 이름이 뭐예요?
별이에요. 배우예요, 배우.
아, 배우예요?
예.
스타견이네. <laughs> 별아, 일로 와.
예, 카메라를 볼 줄 알아서.
<laughs> 세라 안녕.
얘 지금 입양 홍보 중에 있거든요. 아마 가게 되면은 미국이나 캐나다 아니면 영국 나가요.
아, 직접 그럼 유기견을 데려다가 입양을 도움 주시는 분이신 거예요? 혹시 애기 이름이 뭐예요?
멍이요. 지금 나이가 많아서 귀도 안 들리고 눈도 안 보여서.
아,
기다려.
저기 보고 완전 얼마?
기다려.
안녕. 애기 이름이 뭐예요?
뭐뭐예요?